아, 뭐야? 그래? 흠, 듬. 지영이랑 둘이 난감해하던 중이었는데 남자인 네가 와서
어서오세요, 물순이 아빠님.
물순이 아빠님 추천 고마워요 이팅.
다행이야.
아, 오시자마자 추천 고마워요.
너라면 충분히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아.
지금 스팀 화이트데이 화이트 공식 카페 이벤트 리그 오 회차 지금 진행 중이거든요. 지금 그거 참여 영상 찍고 있어요.
어서 와.
네.
여자 화장실.
이거 후에 구작할 겁니다. 최근, 안녕히.
왜?
<laughs>
이상한 거 부탁할까 봐?
안녕하세요.
고마워. 도와줄 줄 알았.
안녕히, 안녕하세요. 킥. 야, 인사 방식도 좀 바뀌셨네요. <laughs> 물순이님. 아, 최근에 디깅님께서 잃어버린 기억 일 점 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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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치, 내, 패치 수정하셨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그 버전, 그 수정하, 최근에 일 점 일 수정하신 거, 그거 이제 이거 한 다음에 할 거예요. 그거. 아, 잘못 입력했다고요? 아, <laughs> 그렇구나. 아, 난 또 독특하게 하신, 인사를 하시는 줄 알았어요, 저는. 아, 아, 그걸 안 먹었네. 아, 웬일로 디깅님이 좀 안 오, 녹화하면 한 십 분 이상 지나면 바로 오실 텐데, 디깅님이. 에, 아니에요. 뭐, 뭐, 그냥 디깅님 본인이 수정하시고, 그냥 저는 그냥 하면서 버그 발견한 거 그냥 거기에 설명만 입력했을 뿐인데, 야, 디깅님이 그거 한번 수정해 보겠다고 하신 것 같아요, 그냥.
유튜브 영상 잃어버린 기억 그거 한 거 보셨죠? 저거 타이머 켜갖고 한 거. <laughs> 거기서 버그 그, 그 서고 안내문 먹으려고 그 사다리 딱 꽂고 올, 그거 그, 아, 네, 그 에어컨 키기 전에 사다리를 딱 놓고 실수로 올-, 올라갔는데 올라가자마자 죽더라고요. 예, 죽어갖고 어, 이거 왜 죽었지 처음에? 피도 빵빵한데? 어, 이게 나중에 이게 영상 올리고 이렇게 버, 이, 이거 이 현상을 좀 설명해드렸더니 디기님께서 화이트데이 쪽에서 데미, 낙사 데미지 잘못 계산한 것 같다 그러더라고요. 네, 저도 처음 겪는 거라 아무래도 이게 정말, 어, 낙, 화이트데이 그 오리지널 자체에서 낙, 낙사 데미지가 좀 잘못 계산됐는지 디기님 말씀처럼. 근데 그것도 수정하셨더라고요. 어떻게든 해보, 해보신, 수정해보고 싶었던 모양이에요, 디기님도. 예. 그래갖고 정작 전 그냥 넘어감. <laughs> 그래 뭐 흔하진 않으니까 그 몇 개월 만에 제가 발견한 그 버그. <laughs> 근데 잘, 잘 웬만해서 잘 안 걸리는 버그니까. 근데 뭐 희박한 확률, 아니, 희박한 확률로 걸린 거라 제가. 하하. 음.
뭐?
이번, 그리고 이거 이번 오 회차, 오 회차 퀘스, 퀘스트 내용은 나무 귀신을 어- 얼마나 빨리 깨느냐에 달려있는데, 이 그냥 깨는 게 아니라 낙서 네 개를 찾고 나무 귀신을 빨리 깨는 미션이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참여 시, 그 기록 시, 기록이 시작되는 시점은 낙서를 첫 낙서를 찾는, 첫 낙서를 발견한 시점부터 타임 측정되기 때문에 지금은 발견 안 할 거예요. 지금은 발견 안 하고 나중에 이 층 올라갈 때쯤 그, 그 이 층 그 중앙통로 열쇠 얻은 다음에, 아니 열쇠 얻으려면, 아 열쇠 얻기 그 뭐라 그러지, 그 나영귀신 이벤트 보는 그 이 층 있죠? 이 층 열, 그 이 층 중앙 열, 중앙 열쇠 거기 체육 창고 있는 그 중앙 통로문 열쇠 그거 얻고, 얻고 이 층으로 올라가면서 그때 낙서를 찾을 거예요.
마치
저는 제가 좀 연구를 해봤거든요.
소영이도 알아?
기록 측정은 첫 낙서 시점부터 기록을 시작해서 나무 귀신을 잡, 잡은 후에 이제 기록이 끝나요.
아,
측정이 끝나는 구간이기 때문에 그 부분만 이렇게 영, 예, 측정을 함-, 해서 누가 더 빠른지 이렇게 기록하는 그런 퀘스트입니다.
어,
멍뭉님, 존모건님 어서오세요. 아, 역시 오셨습니다. 존모건님.
존모건님 추천 고마워요 이팅.
추천 고맙습니다. 존, 존모건님. 아, 드디어 오셨네, 디깅님. 아유, 반가워요. 방금 유튜브 영상에 남겨주신 댓글 잃어버린 기억 일 점 일 패치하셨다고, 예, 이거 하, 이거 영상, 이거 영상 한 다음에 그 다음 그 패치하신 일 점 일, 잃어버린 기억 일 점 일 하시, 하겠습니다.
아, 깜짝이야. 아, 뭐예요?
화딱지납니다. 이골이 나려 합니다. 트집 잡고 싶습니다.
갑자기.
대, 제발 이 탄 어찌 돼가는지 알려달라고.
완전 놀랐네.
아, 핫, 아, 이 탄, 어, 그러게요. 물순이 아빠님. 조금만 자세하게 얘기해 주실 수 있어요?
들어.
김디킹님 추천 고마워요 이팅.
예, 고마워요. 디킹님. 이일날인가 삼일날 저 지민이 마가렛 엔딩 깨서 수집.
아이고,
아, 그래요? 축하드려요.
설마.
잠깐 카페 들어갔는데 이거 마가, 네, 게시글을 읽는 건데 아직 읽진 않았는데, 예, 딱 그 리그 확인하느라. <laughs>
아무것도 아니니까 가던 길 가시면 좋겠네요.
아, 오행시야? 아, 오행시야? 오. 쓰실 분 쓰세요. <laughs> 아, 그걸로 참, 오행시 참여하시면 되겠다. 예, 물순이 아빠님. 지민이 오징어. <laughs> 구작, 그 코스튬 구작 모드로 바꿔, 바꿔봤어요. 구작에 나오는 그 주인공 코스튬으로 바꿔봤어요. 아버지가 컴퓨터 그래픽카드 바꿔주셨다고 하는데, 아, 이거 스팀, 스팀, 스팀 이거 화이트데이고요, 일단. 오늘 팡야를 뜯었습니다. 아, 그, 팡야, 팡야를요? 그 게임 팡야 말씀하시는 거? 골프 게임? 그리고 이 모드는, 글쎄, 팡야 진짜 오랜만에 듣네. 해보진 않았지만. 구글링, 아, 요거, 그리고 모드는 그냥 왕리얼 난이도, 왕리얼 난, 아니, 왕리얼이란다. 왕이지 난이도고요. 예, 그 화이트,
멍묵님 별풍선 두 개 감사합니다.
아유, 아이고, 별, 별풍선 정말 고마, 아이고, 안 싸주셔도 되는데, 아무튼 너무 고맙습니다, 멍묵님. 아, 열혈팬까지 대, 대, 대줘, 아니, 대, 아이고, 발음 꼬인다. 대주시고, 아이고. 이삼사육. 아, 아이고, 정말 고맙습니다. 아무튼. 아이고, 왕, 이거 스팀 화이트데이 오, 그 이벤트 리그 오 회차 진행, 진행 중입니다, 지금. 이거 하고 구작 화이트데이로 넘어갈 거예요. 디킹님 패치 안 해주셔도 되는데 감사합니다. 원작 열심히 만들었는데 게임이 펑펑 터지네요. 아, 게임이 터진다고요? 뭐, 터진다는 게 정확하게 이게 무슨 뜻이죠? 자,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이죠. 아니요, 그 벽에 낙서 네 개 찾, 낙서 네 개 찾고 나무 귀신 클리어하는 게 미션입니다. 네. 어떤 낙서든 상관없고요. 세 개, 여기 강낭통로에 네 개. 됐어, 됐습니다. 아, 라이터 스킨 바꿔놨는데 발로 만들었다고요? 아, 예, 기대해볼게요. <laughs> 한번 그 이거 하고 구작 플레이할 때 한번 보죠. 아니요, 지민이 루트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미션이에요, 미션. 이제 낙, 낙서 네 개 찾고 나무 귀신 클리어하는 게 미션입니다. 터질 때 괴롭죠. 하하하.
네가 가지고 있... 지연이도 있다고.
왕풀 기능 새롭게 만들었는데 게임이 펑펑 터집니다. 아, 그래요? 펑펑 터진다는 게 튕긴다는 뜻인가요? 저도 머리 쥐어 뜯고 냈죠. 노세이브로 진행하다가 게임이 터지면 뒷박. 그, 그렇겠죠 뭐. 삼, 이오, 이오구사, 이오구사, 사. 그 무서운 오류. <laughs> 그 무서운 오류. 파오니 리메이크는 안 튕겨서 다행. 예. 그래, 잘 안 튕기, 그거는 잘 안 튕기더라고요. <laughs> 레볼루션은 미친 듯이 튕겨, 튕겨대어서. <laughs> 아, 그렇구나. 따다다다다다. 저, 지도 연이, 지도를 연이 튕김. 소영이 만나니 튕김. 아이고. 야, 갖가지, 갖가지로 튕기네요. 그 스크립트를 계속 수정해야겠어요. 튕기, 왜 튕기는지 원인 알고. 근데 그게 힘들, 힘들죠, 아무래도. 왜 튕기는지 원인을 찾아내는 게. 다시 만드는데 현타 옵니다. <laughs> 아, 그렇군요. 현타 올 수밖에 없네요. 현타 올 수밖에 없겠어요. <laughs> 왠지 저도 왜 그 심정 알 것 같아. 어, 나도, 나도 홈페이지 만들면서 진짜 뭐가 잘 구현이 안 될 때 진짜 뒷박했었는데. <laughs> 오늘 문득 생각난 아이디어인데, 예!
그 아이디어 뭔가요, 미순이 아빠님? 아, 왜 이렇게 궁금하, 이렇게 그 아이디어가 왜 이렇게 궁금하지 나는? 자, 여기까지 이제. 자, 이제 여, 미션은 여기까지 끝. 클리어했죠, 나무귀신?